즐겼어요. 그래서 뭐 그런 티키타카를 일부러 짜야 된다는 압박감이나 뭔가 대본을 보면서 미리 준비를 한다거나 하기보다는 워낙 이제 현목 배우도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고 또 승범 배우도 이렇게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현장에서 많이 맞추면서 이런 걸 만들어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와서 영화를 보다 보니 그때 제가 너무 웃느라고 힘들었던 장면들이 <laughs> 많은데 약간 그런 느낌들이 좀 묻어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 장면들에. 그래서 보면서 좀 뿌듯한 부분도 많았고 사실 그런 부분들의 지분은 우리 남자 배우님들께서 <laughs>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약간 몇 장면 꼽아주신다면 어떤 장면이에요? 웃다가 숨 넘어가신 장면?
제가 사실 이렇게 전혀 모르는 분들과 제가 한 뭔가 연기를 이렇게 큰 곳에서 한꺼번에 보는 게 처음이라서 사실 오늘 아침부터 배가 되게 아팠는데 <laughs> 그 발냄새 맡는 부분에서 여기저기서 실수를 <laughs> 푹푹 웃으시더라고요.
정말요?
그래서 아, 성공했다. 네, 뿌듯했습니다. 네.
배우님.
이게 예지랑 호두랑 20년 지기 친구 설정으로 나옴에도 불구하고 사실 두 인물이 되게 대비적이라고 느끼거든요.
네.
예지는 엄청 논리적이면서 타당성을 늘 추구하고 반면에 호두는 되게 감각적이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냄새 맡는 그 뛰어난 후각 능력 덕분에 어떻게 보면 원혼을 탐색하는 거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이 대비적인 특성임에도 불구하고 예지와 호두 그리고 기두가 함께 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은 비슷한 나이대의 일종의 청춘들이라고 그룹화 지을 수 있는 인물들이 각각이 결국 늘 개개인이 느낄 수 있는 결핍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결핍을 보완하려고 서로 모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금만 가까이 좀. 네.
그 모여진 어떤 세 명의 시너지 효과로 그 원혼을 찾게 되고 그 원혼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탐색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보기보다 논리 저면하시네요. 구사하시는 언어가. <laughs>
그 어떤 냄새 맡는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똑똑합니다.
아, 그러십니까? 아, 호두랑 좀 다르시구나. 네. 배우님.
현목 배우가 예상 외의 대답을 해주셨네요. 사실 현목 배우가 제일 기대하던 씬은 그 상체 탈의 씬이었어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laughs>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도 좀 운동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서 사실 저희끼리는 그 장면을 보면서 되게 좀 키득키득 했었어요.
음.
아까 영화를 보면서 저희도 처음 본 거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갔고 그 <laughs> 장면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고 또 아무래도 이제 셋이 두 분이서의 티키타카 그리고 셋이서 티키타카 하면서 걱정도 걱정이었고 재미도 있었고 정말 설렘 반 기대 반 그런 마음으로 영화를 봤는데 어떻게 현장에서의 추억들이 좀 많이 떠올랐어서 특정 장면보다 그냥 그때의 장면들이 막 스쳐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때의 기억들이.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네, 지금 오픈 채팅방에 진짜 이 배우님들의 케미스트리에 대해서 살풀이님이 세 배우님 케미가 너무 좋아서 재밌게 봤다. 살풀이 스타트업을 그린 2탄도 보고 싶다. 이런 얘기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정말 이 20년 지기 친구의 케미로 나온 게 너무 좋았다. 쇼미더 비코스트 이런 님도 얘기해 주셨고요. 강민철 님이 승현 배우님 연기 너무 좋았다고도 얘기해 주시네요.
아, 살았다. 사실 우리 남자 배우
강민철, 한승연 배우님 친구설.
우리 남자 배우들이 실제로 나이가 다 친구예요.
아, 그래요?
아, 어.
저만 누나인데 엄청 많이 놀렸어요. <laughs> 엄청 되게 크게 웃으시네요. 누구시죠? <laughs> 엄청 저를 많이 놀리고 저는 또 이렇게 대인배처럼 받아주고 아마 그런 게 현장 케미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정말. 약간 이 무대 위에서도 뭔가 티키타카 이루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럼 감독님한테 여쭤볼게요. 사실 영화 안에서 호두랑 예지랑 남매냐, 신혼부부냐, 이런 오해도 받고 막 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집을 같이 쓴다는 설정을 위해서는 남매나 신혼부부가 더 간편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두 분뿐만 아니라 다 어떻게 보면 또래의 이야기를 그리신 이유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는 호두랑 예지의 러브라인은 전혀 의도하지 않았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우정에 대한 얘기들을 <laughs> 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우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남매나 이거보다는 그냥 더 넓게 나아가면 함께 연대하는 이런 느낌으로까지 확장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우정을 더 중시했기 때문에 러브라인이나 남매보다는 친구의 관계로 묘사를 했습니다.
그럼 감독님께 이것도 여쭤볼게요. 저는 이제 장르적으로 보면 이 영화가 한 중후반까지는 코미디랑 호러를 결합한 코믹 호러로 막 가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어떤 바탕은 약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재기발랄한 분위기로 그게 쭉 이끌어지다가 중간에, 그 후반에 들어서 소희의 이제 사연이 밝혀지면서부터는 영화가 좀 사뭇 진지해진다고 할까? 그러면서 약간 영화가 하고 싶은 말이 이런 거였구나를 느끼게 되는 흐름인데 사실 장르를 합치고 결합하고 그걸 또 변주를 해내고 이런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감독님이 되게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사실은 제일 시나리오 때부터 염두에 뒀던 게 코미디랑 이 공포를 어떻게 균형을 잡을까가 제일 어려웠어요. 왜냐면 너무 무서우면은 그 코미디 요소가 죽어버리고 너무 웃기면 또 덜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끝까지 고민을 하면서 좀 약간 줄다리기처럼 해왔던 게 좀 있었고요. 사실 처음에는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보였으면 하지만 이 영화에서 제일 중요했던 거는 예지가 처음에 등장했을 때는 편의점에서 난 아무것도 못해 라고 생각했던 이런 예지나 이런 청춘들이 어떤 한 고비를 통해서 아, 엔딩에서 우리 이거 해보면 어떨까? 해보자, 해보자. 이게 가장 큰 성취감과 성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영화에서 제가 가장 중점으로 뒀던 건 이 캐릭터들의 성취감이었어요. 작은 성취감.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그 귀신의 축에서는 사실 우리가 연대라는 말은 굉장히 거창하잖아요. 근데 서로의 입장이나 환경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얘네가 끊임없이 소외돼서 도망다니고 피하지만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좀 마주보고 서로 이야기를 듣고 소통할 수 있다면은 마치 빙의가 된 것처럼 그들의 입장에 이입이 되고 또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축으로 영화를 좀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연출하시는 데 있어서도 고민스러우셨을 뿐만 아니라 사실 연기를 할 때 진짜 무서운 걸 너무 진지하게 연기하면 다음 장면에서 재미가 없지 않을까 이런 걸 이게 생각하게 되고 또 마지막에 진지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앞에서 너무 재밌게만 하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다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아, 네. 어려운 지점은 분명히 존재했고요. 촬영도 이렇게 저희가 시간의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좀 뒤죽박죽이 되다 보니까 앞에 코믹씬을 찍었는데 뒤에는 또 무서워해야 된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어서 사실 저도 그런 중간을 어디로 기준을 둬야 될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감독님께 많이 여쭤보고 또 저는 어쨌든 다른 배우들과 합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사실 공포나 이런 진지한 부분이 나올 때 어쨌든 예지의 입장에서 장르가 코믹이긴 하지만 진심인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어요.
그쵸.
그래서 뭔가 장르적인 특성을 막 극대화해서 뭔가 좀 덜 진지하게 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없이 그냥 그때그때의 씬에 맞는 진심으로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네.
배우님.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누나 덕을 많이 봤습니다. 이게 상대적으로 호두라는 인물이 연기하기에는 되게 자유도가 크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근데 그 자유도를 확보할 수 있는 어떤 이유는 사실은 예지라는 중심을 계속 지키고 있는 인물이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는데, 실제로 현장에서도 인물적으로도 그렇지만 누나가 실제로 한 장면 장면을 마주할 때마다 되게 전체적인 그림들을 계속 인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그 옆에서 있는 없는 코평수 늘려가면서 웃긴 표정을 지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심축이 너무나 어떤 이 하나의 큰 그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처럼 혹시나 느껴졌다면 저는 그 공을 우리 예지 배우님께 돌리고 싶습니다.
예지 배우님이라고 얘기해주세요. <laughs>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저는 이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에 좀 숟가락 얹었다고 하나요?
그럼 숟가락에 숟가락을 얹는
네, 숟가락에 숟가락을 얹은, 약간 젓가락 얹은 느낌으로. <laughs> 네, 그래서 이 둘이 이미 현장에서 <laughs> 너무 케미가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많이 어려웠던 부분은 감독님이 충분히 해소를 많이 시켜주셨고 디렉팅을 너무 잘 해주셨기 때문에 사실 따라가는 입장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예지가 그 중심에서 중심을 잡아주고 호두가 이런 MSG를 많이 이렇게 후추를 쳐줬다면 전 그 뒤에서 약간 저도 있어요 이런 <laughs> 느낌이었기 때문에 네, 저는 좀 많이 묻어가지 않았나.
서로 묻어갔다고 주장하는 그런.
네, 저도 숟가락을 한 번 더 얹자면은 사실 제가 캐스팅할 때부터 이 캐릭터들이 좀 이모티콘처럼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이길 바랬어요. 하지만 이야기 흐름상 성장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깊이를 다룰 수 있는 그런 큰 그릇이 귀엽지만 그런 배우들을 해가지고 딱 섭외를 했는데 제가 너무 저희 촬영 현장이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분 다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셨어요. 때로는 저의 direction보다 훨씬 더 그 캐릭터를 이해하고 그걸 녹아내는 연기를 해주셔가지고 전 너무 되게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훈훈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이게 또 안녕하세요님이 사실 세 분의 케미스트리가 좋아서 캐스팅 비하인드 알려주시면 좋겠다고 했는데 대답을 약간 해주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또 여쭤보고 싶었던 건데요. 저는 왜 보통 영화들은 되게 이렇게 액션이 강조되는 장면도 있지만 원래 가만히 서거나 앉아서 이렇게 연기하는 장면들이 주로 많잖아요. 근데 이 영화는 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모든 씬에서 소리를 지르거나 뛰어가거나 난리법석을 치거나 약간 모든 씬이 약간 액션씬 같은 느낌이었다고 할까? 그래서 약간 찍으시면서도 약간 무슨 귀신의 집 체험하거나 놀이공원에 오거나 운동회 정도 하는 기분이셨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떠셨어요? 매 회차.
너무 즐거웠어요. 그 집 자체가 아까 말씀하신 무슨 귀신의 집 체험 들어가는 것처럼 굉장히 집안에서 물론 예지와 호두, 기두는 무서워합니다만 한시간으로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어떤 체험의 장 같은 <laughs> 느낌이었어요. 막 팥이 날아다니지 않나, 막 귀신이 나오고 막 할아버지가 나왔다가 막 그런 걸 보면서 저 너무 즐거웠고 말씀하셨다시피 저희가 앉아서 대화를 나누는 씬은 두 장면 정도밖에 없습니다. <laughs> 굉장히 활동적으로 촬영을 했는데 그것 또한 이렇게 같이 막 뛰고 뭔가 이렇게 행동을 맞추고 이러면서 멤버래.
멤버 주사를 약간 숟가락이죠.
<laughs> 우리 같이 씬을 구성하는 우리 배우분들과 이렇게 빨리 친해지게 되는 계기를 좀 마련해 준 것 같아요.
정말 정확하게 보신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이제 그 촬영 회차를 거듭할수록 근성장을 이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상대적으로 액팅이 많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짧은 내에서 막 예지야 예지 구출해가는 과정 중에도 한 8번의 발길질 같은 그런 거, 그다음에 놀라는 거에서도 어떤 코평수를 계속 키우거나 줄이거나 하는 그런 컨트롤을 하는 능력을 촬영 회차가 거듭될수록 마스터를 해가는 느낌이었고, 실제로 어떤 그 결과물은 이제 상의 탈의씬에서 다들 확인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근데 진짜 뭔가 그게 템포상 한 번을 일어나더라도 이렇게 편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팍 일어나야 되니까 그냥, 예, 그걸 하루 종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진짜 굉장히 활동적인 영화였어요.
그래. 그런.
저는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한 게 저는 두 배우와 달리 겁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진짜 겁이 너무 많아서 귀신 분장한 걸 봤을 때도 너무 무서웠고 정말 찐텐으로 놀랐다.
현장에서 대낮에 봤을
네, 진짜 <laughs> 후신옥 할 때도 저도 모르게 약간 비명을 지르고 그 아이 사실 너무 그 어린 친구한테도 미안했던 게 무서웠어요.
꼭.
<laughs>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친구였는데 분장을 하니까 저는 무섭더라고요. 제가 진짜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꿈에도 나오고 좀 그런 편이라 그런 <laughs> 부분에서는 많이 무서웠고 또 뭐 호두도 많이 얘기했지만 호두가 이제 한 동작을 할 때 굉장히 디테일해요. 굉장히 디테일하고 뭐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데 절대 이렇게 걸어가지도 않고 그래서 아, 이 친구 정말 디테일한 친구구나. 액션을 되게 많이 <laughs> 배우는 계기도 됐고 그래서 너무 즐거웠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김현목 배우님 상의 탈의씬 말고 호두 특유의 디테일을 감상할 수 있는, 액션의 디테일을 감상할 수 있는 씬 하나만 팁으로 주세요.
영화를 다시 볼 기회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호두의 액션의 디테일의 끝판왕이다 이 장면만큼은 그걸 눈여겨볼 만한 장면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8번의 발길질인데요.
8번의 발길질.
처음에 편의점에서 이제 유통기한 지난 음식 다 챙겨 왔는데 누가 있다 해가지고 조심스럽게 들어가서 불 켤까 했는데 이제 안 켜고 그래서 저 혼자 엎어지고 예지는 먼저 가고 <laughs> 그거 기억하시죠?
네, 그럼요.
네.
거기서 언제 발길질을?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엎어져 있고 그래서 아 하니까 예지야 하면서 일어나는 거 이제 저는 그냥 일어나지 않겠다.
바닥에서. 어머.
여기서 최대한 내 어떤 그 duration을 많이 잡아먹겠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일어나는 거를 8번의 발길질을 통해서 일어났다. 이게 이제 어떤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요? 나중에 영화 다시 보실 때 꼭 세보세요. 손가락으로. <laughs> 이게
8번, 네, 뭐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 느낌 정도.
감독님과 이 모든 디테일들이 합의가 된 건가요?
아, 그 이상을 해줬습니다. 저는 그냥 금방 일어날 줄 알았는데 엄청 발길질하면서 일어나더라고요. 어우, 정말 몸을 네.
저도 후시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 장면은.
정말.
처음에 이제 감독님께서 되게 좀 디렉팅을 섬세하게 해주셨는데 저 어느 순간부터 그냥 그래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언제나 그 이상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
네.
원하는 대로 하세요. 이런 자유를 허락해 주셨구나.
네.
저도 이거 되게 궁금한데, 사실 이 영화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막 영화가 가다가 후반 들어서 되게 아, 이 영화의 진짜 얼굴이 이런 거구나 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게 딱 예지가 소희의 사연에 그냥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고 약간 동질감 같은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게 자기 일처럼 받아들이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그 부분에서 마음이 가기 때문에 후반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예지가 어떤 이유에서 어떤 입장에서 소희의 이야기를 자기 일처럼 느꼈다고 생각하셨는지.
예지의 입장이라기보다 사실 요즘은 이런 슬프지만 비슷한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일처럼 도와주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같이 이겨나가고 싶은 마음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저 역시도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 현실에서는 이렇게 뭔가 내가 나서서 해결해 준다거나 뭔가 도움을 준다거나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저 역시도 그런 생각들을 항상 뉴스 보면서 해왔기 때문에 이제 이번 기회에 예지가 되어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를 해주고 싶다.
이런 관점에서 좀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좀 시원한 면도 있었어요. 뭔가 이렇게 주체적으로 사건에 뛰어들어서 해결에 도움을 주고 또 마지막에 천도제까지 함께 하면서 좀 그런 해소감도 있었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함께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그래서 아마 이 영화를 보시게 된다면 그런 예지의 적극성에 좀 시원함을 느끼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멋있었어요. 그 장면에서. 이 대기업에서 오셨나 본데 CJ라는 아이디를 <laughs> 가지신 분께서 이 장면, 이 대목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후반부에 예지가 내 인생은 어떡하냐고 하면서 범인을 사정없이 때리는 장면에서 되게 울컥하셨대요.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예지는 소희에게 완전히 빙의가 된 상태였던 건가요? 아니면 예지가 소희한테 어느 정도로 감정이입이 된 상태였냐 궁금하셨는데 지금
네, 근데 그 장면에 대한 아이디어는 사실 승현 씨가 굉장히 많이 줬어요. 줘가지고 어떻게 보면 시나리오 쓴 저보다 더 이입을 많이 해서 내 인생, 그러니까 그쵸. 어떻게 보면 소희의 인생이기도 하고 우리의 인생이기도 한 그런 지점들에 대해서 연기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전 너무나 만족스럽고 굉장히 되게 캐릭터에 대한 이해가 높구나, 되게 스마트한 배우구나라는 거를 그게 더 감동이었습니다. 네.
되게 울컥하죠. 네, 저는 그거 예지의 그 이제 그거랑 그 막 추격전을 벌일 때 호두가 집에 가 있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호두가 되게 약간 겉본 것 같고 좀 약간 어린애같이 천진난만한 걸로만 생각했는데 그 순간 아, 이거를 되게 이런 여성 범죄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하고 있는 나름 멋진 구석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달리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렇다면 그 대사와 그 중요한 얼굴을 보여줄 때 어떤 디테일을 추가하셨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초고에 있었을 때부터 감독님께 절대 이 장면은 고치지 말아달라, 꼭 살려달라 이렇게 부탁을 드렸고, 네, 제발 이것만 꼭 살려달라.
아, 감독님께 주문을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살아서 이렇게 영상에서 볼 수 있었고요. 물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마지막 현장에서 세 명이 동시에 마주하게 되고 어떤 소희의 인물이 피력될 수 있는 어떤 공간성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은 그런 좀 장치적인 방향성이 미리 설립된 것도 없잖아 있겠지만, 이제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걸로는 이제 호두가 물론 이제 어떤 그런 캐릭터적으로 감각적이고 냄새에 맡고 어떤 논리적인 예지에 비해 대비되는 특성은 보이지만 20년 지기 친구로서의 어떤 그런 우정은 그 내에서 충분히 변함없이 언제든 발현될 수 있다라는 포인트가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목 씨 연기의 가장 디테일이 잘 사는 부분이 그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8번의 발길질 아니고.
8번의 발길질은 물론 몸의 디테일은 있었지만 아, 진정한 이 디테일의 배우구나라고 느끼는 점은 그때 집으로 가라고 라고 예지한테 소리 지른 그 순간은 무섭기도 하고 겁도 나지만 그럼에도 내가 해야 되겠고 이런 복합적인 그 감정을 다 그 대사로 다 담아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어요.
맞아.
네. 네. <laughs> 네, 정말 뛰어난 디테일이었어요.
기쁨의 세리머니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한 20번 갔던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laughs> 금방 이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감독님께서 이 영화는 청춘들의 그 성장 영화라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질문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배우로서 이 영화가 어떤 경험이었느냐 이렇게 상징적으로 비유를 해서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 속 캐릭터들은 사건을 통해 다 얻어가는 거가 있는 결말을 보면 그렇게 보이는데 배우로서는 이 영화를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것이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이거를 홍 배우님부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작품을 하면서 이 작업을 하면서 오로지 정말 인물이 많이 없었잖아요. 저희 셋 말고도 이제 두 분이 더 계셨는데 나이대가 다 비슷하고 같이 만들어 나가는 느낌. 물론 감독님이 정말 너무 잘 이끌어 주셨기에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는데 이제 정말 이렇게 해서 정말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게 이런 거구나. 그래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정말 해보고 싶은 것도 해보고 감독님이 또 해보고 싶은 걸 해봐라, 마음대로 해봐라 라고 많이 해주셔서 이제 저희가 좀 자유롭게 놀 수 있었던 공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면서 많이 배우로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비명을 질러도 평소엔 그렇게 안 지릅니다. 저렇게 안 지르지만 <laughs> 네, 저렇게 안 지르지만 이제 다양하게 질러보기도 하고 네, 그래서 배우들이 뛰어놀 수 있었던 공간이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되게 공감하거든요. 이게 그 연기자 입장에서는 이 쇼미더고스트는 그 코믹 공포라는 장르가 주는 자유도가 되게 크다고 생각하는데 연기자 입장에서 되게 입체적인 인물을 늘 언제든 표현해보고 싶어하고 거기에 당위성을 확고하게 얻은 채 연기를 시작하고 싶어 하는데 그럴 기회가 많지는 않거든요. 아무래도 흔히 그냥 두 가지로 양분화돼서 구분되고 그걸 전달하는 거에 쉽기 때문에 그렇게 간결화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는데 쇼미더고스트에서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이미 열려 있었고요. 실제로 감독님께서 그 열려있는 상태 내에서도 또 자유도를 계속 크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뭐 누나도 그렇고 성범이도 그렇고 현장이 되게 계속 매번 즐겁다라고 느꼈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 점에서 출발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사실 쇼미더고스트에 나오는 인물들은 뭐 이렇게 막 굉장히 마냥 심각하고 복잡한 사연을 가지고 있다기보다 굉장히 직관적인 캐릭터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코믹인데 나중엔 또 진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덜 웃겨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직관적인 캐릭터고 굉장히 딱 명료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에 집중을 하고 들어가는 게 더 쉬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 그리고 상대 배우가 나한테 하는 말들 그런 거를 들으면 이제 저도 이제 명료한 상황만큼 직관적인 캐릭터만큼 좀 더 정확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아무래도 현장 분위기가 저는 굉장히 행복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네, 이렇게 또래 배우님들과 함께 이렇게 많은 시간을 지내면서 항상 현장에서 생활을 하루 종일 하고 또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이번이 장편 영화가 처음인데 그냥 연기만 신경 쓸 수 있게 해주셨어요. 네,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그래서 저는